본인에게 이런 일을 시키고 그 사람들은 빠져나갔구나 그런 생각은 안 하셨습니까?
저는 전혀 그 생각 못했어요. 배신을 당했구나라는, 왜냐하면 그만큼 믿음을 가지고 만났고 했기 때문에 한 번도 그런 생각은 한 적이 없었어요. 그냥 뭐 재판 끝나고 나니까 그렇게 하루에 몇 번씩 전화하던 사람들이 수신 거부해놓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치하는 사람들 많이 믿으면 안 되구나. 역시 내가 바보였네. 아, 바보 멍청이였네. 아마 그 생각뿐밖에 없었어요.
알겠습니다. 그 5천만 원을 입금하지 말라고 하지 않던가요?
예, 네, 그 계좌 추적 들어온다고 입금을 하지 말래서 안 했습니다.
그 돈은 어떻게 쓰셨는지 기억하십니까?
집에 가서 자동차도 하나 사고, 네, 그거는 생활비에 보탰고, 보태가지고 거의 생활비로 많이 썼습니다.
2012년이 아니라 그 4년 전, 그러니까 18대 총선 때도 학부모회 총무로 알게 된 유모 씨가 어떤 남자 두 분과 같이 와서 유재중 의원에 대해서 이러저런 소문이 있는데 그 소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안 되겠냐고 그런 적이 있으셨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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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있습니다.
유재중 씨하고 그런 얘기를 알고 있냐 얘기해주면 안 되겠냐 그런.
유재중, 언니랑 안 좋은 소문이 있던데 알고 있냐. 그런 식으로 물어봐서 무슨 소리냐고, 유재중하고 내랑 무슨 관계라고, 아무 관계도 아닌데 저 남자들은 뭐냐고. 그러니까 그냥 같이 온 사람이라 그래서 저는 바로 나왔죠.
그러니까 2008년에도 유사한 시도가 있었던 거네요.
네.
그때는 이런저런 소문이 있는데 얘기를 해달라. 그래서 무슨 소리냐고 화를 내셨고 거기서 그냥 얘기는 끝났군요. 그때는.
네네.
알겠습니다. 10년 만에 그 5천만 원도 밝히고 그리고 이런 인터뷰를 해야겠다고 결심하신 이유를 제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마음 한구석에 뭔가 묵직한 게 한번 남아있었어요, 항상. 결혼식 때도 그냥 원수 보듯이 저를 보는 그 눈길도 걸렸었고, 근데 10년 만에 처음으로 전화를 이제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사실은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짓말을 하게 됐다. 정말 죽을 죄를 졌다. 그러니까 애기 아빠도 이제 놀란 거죠. 저는 사실은 남편한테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좀 후련합니다. 그렇게 이제 했는데 저는 뭐 10년 동안 뭐 죗값도 치렀고 고통스럽게 뭐 살았지만 후회하고 반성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몇 달 전부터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나를 뭐 이용했다는 그 자체가 저는 너무너무 원망스럽고 그때 진작 왜 못했을까 하는 생각도 너무너무 후회스럽고 그래서 이제라도 진실이 밝혀지길 제가 원했고 먼저 그래서 이제 세상 밖으로 좀 목소리라도 좀 내고 싶어서 애기 아빠한테 실토를 했습니다. 자기는 쉽게 말하면 고위층이잖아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소소한 일반인인데 자기 권력을 취하려고 저를 이런 식으로 몇 달 전부터 아니 몇 년 전부터 저렇게 계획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너무 가증스럽다 그래야 되나? 저도 제 자신이 너무 못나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박형준 씨가 뭐 저를 안 만났다고 하는 거 저도 봤는데 그때 그 당시에 제가 확인서를 쓰고 다시 박형준 씨랑 사무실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 끝에 이제 뭐 아들은 뭐하노 이래가지고 뭐 솔직히 또 엄마들이 애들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때 모형을 잘 만들어서 박형준 쪽에서 의뢰를 했어요. 제 아들한테.
아, 그러니까 박형준 후보하고 커피 한잔 하시다가 이제 아들 자랑을 하셨는데 박형준 후보가 그럼 그런 모형 하나 만들어 달라고
네. 네네, 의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치밀한 대화를 나누셨다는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실제 아드님이 만든 그 모형은 주셨어요?
아, 네. 그래서 그날 바로 통화를 해서 만들 수 있냐 하니까 만들 수 있다 해서 그걸 만들어가지고 박형준 사무소에 전시를 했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거 만든 것은 아드님은 기억하실 것이고.
네네.
그래서 지금 원하시는 건 박형준 후보 측의 사과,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박형준 씨 저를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때 일은 정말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 갔을 때 손잡고 저한테 상심이 크시겠다고 하시면서 커피도 마시고 했는데 그걸 뭐 기억이 없다고 하는 지금이라도 저를 그때 그렇게 이용했다는 거를 반성하시고 저한테 사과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10년 동안 죄인처럼 숨어 지내면서 살았는데 이제라도 어떻게 나왔으니까 박형준 씨도 저처럼 털고 저를 봤으면 봤다고 얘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남편분을 연결해 봐야 되겠습니다. 2008년에도 비슷한 요구가 있었다고 하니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전 부인과 인터뷰 중에 2008년에도 유모 씨가 유재중과의 이야기를 해주면 안 되겠느냐 해서 화를 냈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혹시 2008년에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2008년도에 그 유이가 남자 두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저한테 연락이 와서 형부 잠시만 나와보라 해가지고 나갔더만 남자 두 사람이랑 와서.
잠깐만요. 선생님, 그러면 이 유모 씨와 남자 두 명이 선생님한테도 따로 찾아왔어요?
네. 네, 저한테도 왔었습니다.
와서 뭐라고 하던가요?
광안동에 그 해수욕장 입구에 있는 그 커피숍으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서 네 사람이 만났는데 유이랑 남자 한 사람은 저 옆에 테이블에 앉았고 그 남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저하고 앉아가지고 뭐 사는 게 어떻나 어렵죠.
예.
많이 도와주겠다면서 유재중의 여자 관계에 대해서 저한테 아는 게 있으면 좀 이야기해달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유재중의 여자 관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기 때문에 거절을 했죠.
예. 그때 당시 전 부인에 대한 이야기도 했어요, 그 사람들이?
그 말은 없었습니다.
전 부인에 대한 얘기는 없이 그냥 유재중 여자 관계 혹시 아는 게 있으면 좀 얘기해달라?
애 엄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면 제가 가만 안 있었겠죠, 그 당시에. 저는 이 사람들 왜 이걸 내한테 물어보지 하고 굉장히 의아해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 때문에 왔었나 하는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전 부인에겐 먼저 찾아갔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선생님한테 찾아와서 아는 게 있으면 좀 말해달라. 근데 그 당시에는 도대체 나한테 왜 이걸 물어보지? 의아해하셨다.
예.
지금 되돌아보면 2008년에도 그런 유사한 시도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시도 정도에서 그친 그렇게 이해가 되는 정황이네요.
그래서 제가 2012년도 그 애엄마가 그 수사를 할 당시에 검찰에서 저한테 참고인 진술을 해달라 했었어요. 그래서 막 그 이야기 제가 해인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전후 사정은 이해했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 선생님께서는 이 일이 어떻게 마무리되길 원하십니까?
애엄마가 저쪽에 사전에 계획된 공작에 의해 가지고 이용을 당했고, 이용하는 과정에서 경제적인 도움을 주고 집에 인테리어도 해주고 샤넬백부터 해가지고 포섭을 해가지고 이렇게 결국은 법정의 처벌까지 받게 되었는데, 그게 가담되었던 다른 사람들은 처벌을 받지 않고 애엄마랑 유행만 받았는데,
전 부인 집에 인테리어도 해준 겁니까?
예, 해줬다 하더라고요. 무료로. 그간 우리 가족들이 그건 한 10년간을 부끄러운 상처를 안고 고통 속에서 힘들게 살았습니다. 박형준 씨는 여태 남에게 피해 준 적도 없고 이용한 적도 없다는 말씀을 하시던데 이제 피해자가 있다는 걸 알았으니 제대로 좀 살펴보셔가지고 그리고 이 상황이 억울하고 부당하다면은 이제라도 재수사를 받아가지고 위법이 나오면은 위법한 사람들이 처벌을 받고 또 피해자가 있으니까 그 피해자들한테 사과를 하는 게 공직에 나오는 사람으로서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꼭 그렇게 진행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2012년 당시 박형준 후보 측으로부터 금품을 받고 유재중 의원에 대한 성추문 확인서 그리고 기자회견을